슈엘, 어디가? <laughs> 어?
그건 비밀. 어?
어?
길을 잃은 고양인가 봐. 어, 고양이가 위험해.
어, 잠깐!
어, 왜? 저러다 큰일 난다고.
아휴, 슈엘, 너도 큰일 날 뻔했어. 내가 교통안전규칙을 알려줄게. 길을 건널 땐 횡단보도로 건너야 해.
어? 플라워링 왕국에선 아무 데서나 건넜는데?
여기선 그러면 안 돼.
응?
신호등이 있을 땐 초록불에 건너야 하고,
그 정도는 나도 알아.
신호등이 바뀌어도 멈추지 않은 차가 있을지 모르니까 좌우를 살펴야 해.
어? 그건 몰랐네.
알겠지, 슈엘?
응, 이 정도쯤이야.
<laughs>
<laughs> 너도 앞으로는 꼭 횡단보도로 건너야 해. 어?
어?
배고픈가 보네. 너도 편의점에 같이 가자.
어, 어, 어. 비밀이라더니 또 편의점에 가는 거였어?
응.
<laughs> 정말 못 말린다니까.
<laughs>
길을 건널 때는 반드시 횡단보도로 건너요. 횡단보도를 건널 땐 반드시 초록불에 건너요. 초록불에도 뛰지 않고 좌우를 살피며 건너요.